어, 때는, 어, 정확하게 몇 년인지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제가 나오기 전에, 어떤 몇년 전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 사택에서 제가 이만희 씨에게 성경을 가지고 이제 질문하는 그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12 집화장이 있었고, 7 교육장이 있는 가운데서 70일에 관한 문제를 제가 어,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70일에는 저뿐만 아니라 신체지 모든 강사들이 다 궁금하게 생각했던 총회장이 계시록 11장을 설명할 때마다 성전을 청량하라 하는 것은 다니엘서 9장에 나오는 바로 70일의 시작인 성을 예루살렘을 중건하라 하는 그 시점과 동일한 내용으로 늘 설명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예루살렘 중건과 성전을 청량하는 다니엘서 9장 24절의 내용과 70일의 내용과 계시록 11장 바로 도증인의 내용 이것이 어떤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이만희 씨가 계속 설교할 때마다 언급을 했기 때문에 그거는 아는데, 그렇다면 71회를 오늘날 개시록 11장에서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시체지 실상 부분과 어떻게 매치시킬 것인가, 이 부분이 궁금한데 그 부분에 대한 것은 한 번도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문제를 이만희 총회장한테 질문을 했던 겁니다, 그 당시에. 그래서 71회를 오늘날, 그 71회가 47, 7, 7 49, 490일 아닙니까? 70 곱하기 1에 7이니까 490일 아닙니까? 그래서 그 490일, 한 1년 4개월, 한 20일 정도 되는 이거를 오늘날 그럼 계시록 11장도 어떻게 실상을 접목해야 됩니까? 하고 이제 물어봤더니 이만희 씨의 대답이 끝에서부터 맞추면 된다. 단일 7, 9장에서도 7 0일 끝에 한일의 절반, 3일 반이 나오듯이 계시록 11장에서도 두 증인이 죽임을 당한 그 3일 반이 나오니까 그 3일 반과 3일 반을 일치시켜서 거꾸로 역산하면 거꾸로 어, 역산하면 어, 되지 않겠냐 하는 얘기를 하고 그래서 제가 그것을 맞춰봤어요. 그랬더니 그 이만희 총회장이 어, 80년 9월 80년 10월 27일 날 구속이 되거든요. 그래서 98일간 구금이 됩니다. 98일간. 그래서 출소하는 날이 81년 2월 1일이에요. 81년 2월 1일. 그래서 그것을 잠깐 좀 설명을 드리면 자 단위에서 9장 24절 70 1의 내용이 이제 게시록 11장 1절 이하에 성을 어, 성전을 청량하라 하는 것과 이제 동일한 시점으로 이만희씨가 늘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만희 총회장한테 이제 질문을 한 겁니다 그러면 이7 1일곧 이것은 71회니까 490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 490일을 오늘날 게시록에서 어떻게 그럼 정목을할 건가 게시록의 실상과 연관해서 그래서 질문을 했더니 이 70일에 끝에 3일반이 나오거든요. 게시록 11장에도 또도 증인이 죽임을 당하는 3일반과 끝에서부터 역사 나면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럼 그 끝이라는 것이 임원씨가 10월 27일 날 80년 10월 27일 날 어, 구속이 돼서 81년 2월 2일 날 네. 출감을 합니다. 그러면. 81년 2월, 20, 2월 2일 2날 출감을 했으면, 81년 2월 1일까지, 그러니까 81년 2월 1일 날부터 역산을 하면, 거꾸로, 거꾸로 계산을 해보면, 이때 이제 3일 반이 여기 이 들어간다. 이게 이제 신천지에서 말하는 실상이라고 그랬거든요. 3일 반의 실상이다. 그럼 이 3일 반을 포함한 이게 71회가, 이게 71회인 겁니다. 7 2일 그리고 계산을 해보면 이게 81년 2월 1일을 거꾸로 해서 70일에 고4 9 2일을 계산을 하면 거의 정확할 겁니다 하루 이틀 차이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79년 9월 30일이 됩니다 79년 9월 30일 그래 거꾸로 계산하면 된다고 이만희 제이 예, 총회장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1 2집파장 일곱 교육장 다 있는 자리에서, 사택에서, 공식적으로 제가 이만희 총회장한테 70일에 대해서 질문을 했거든요. 그때 이만희 씨 말이, 뭐좀 뜻밖의 질문이었기 때문에 무척 당황해 하면서, 그러면서 하는 말이, 거꾸로 계산하면 되지 않겠냐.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본 거예요. 그럼 계산을 해서, 79년 그런 가을이 되는데, 이거는, 좀 이해가 더안 됐던 것이 그 전까지 지금 신천지는 기본 실상이라는 게 뭐였냐면 80년 3월 이때 이제 공식적으로 총회장의 공생이가 시작돼서 이때 이제 안수 받고 이때 편지하고 그리고 이것이 이제 게시록 적어도 1, 2 3장 아닙니까? 그리고 8장에 반시가 나온단 말이죠. 이 반시 6개월. 그러면 그 6개월 텀을 두고 80년 9월 달에 이때 이제 두 증인의 역사. 그리고 책 받아먹는 역사. 계시록 10장에서 책 받아먹고 11장에서 이제 두 증인의 역사. 이런 게 이제 80년 9월. 그러니까 9월 달경에 책 받아먹고 10월경에 이제 두 증인이 죽임을 당하는 이런 쪽으로 이제 주로 다 이해를 했던 이게 이제 시천지의 실상의 하나의 큰 축이고 뭐 틀이었는데 근데 계산을 하다 보니까 79년 9월 30일 날 그렇다면 계시록 11장이 시작이 되는 것이다 말이죠 청년하라 하는 때부터 중건하라 하는 때부터 71회가 시작되니까 그 중건하는 것이 청년하라는 것과 동일한 시점이라고 그랬으니까 그렇다면 계시록 11장 1절이 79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어, 79년이면 79년이면 그때 그 우리가 알기로는 이만희 중회장이 78년 가을부터 80년 3월 13일까지 이 백만봉이라고 하는 소위 신천지 실상으로 말하면 이 사대교에 들어가 있는 기간인데 79년 9월 3 0일터가 11장이 되어버리면, 그러면 책 받아먹는 10장, 책 받아먹는 10장은 그전이 될 거고, 또 여기서부터 거슬러서 6개월, 반시를 또 거슬러 올라가서, 그렇다면 편지하는 거는 적어도 79년, 가을, 이때면 79년, 아무리 빨라도 79년, 한 봄쯤에 그러면 편지하는 이런 사건이 있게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아주 수받고공생일를 시작하는 계시록 1장의 사건 같은 경우는 그 전에 또더것슬로 올라가고 이러다 보면 지금까지 어떤 기존의 실상의 틀과 너무 지금 완전히 틀이 깨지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구체적으로 질문을 하고 이해가 안 돼서 물어봤더니 이만희 씨가 당황하면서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답을 하지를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냥 판이 깨져버렸어요. 그러다가 이 제가 이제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와서 제가 이 문제를 제기한 거예요. 봐라. 신천지의 실상이라는 것은 다 오류투성이고, 그다 거짓이다, 조작된 것이다. 그 근거를 시시비를 가지고 이제 제가 문제제기를 했더니 이만 희 씨가 제일 먼저 거기에 대해 답을 한게 바로 이 책입니다. 이 책을 통해서 시시비에 관해서 이만 희 씨가 답을 했고, 그 다음에 이 책을 통해서 답을 했고, 그 다음이 이 책을 통해서 답을 한 겁니다. 이 내용을 정리하면 처음에는 저는 70일에는 예수님 초림 때 이것은 오늘 계시록과 맞출 게 아니라 초림 때 이미 성취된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이제 문제를 제기하면서 신천지가 가르치는 70일에는. 성경적이지도 않을 뿐더러, 전체적으로 실상 자체가 저는 이제 조작됐다는 것을 이제, 이 70일을 가지고 문제를 제기했더니, 이만희 씨가 처음에는 그 70일에는 바로 11장과 연관이 된다는 것은 인정을 하면서, 그러면서, 어, 초림 때에 맞추는 것은 맞지 않다. 이랬단 말이죠. 초림 때에 맞추는 것은, 초림 때 성취되었다고 얘기하는 것은, 그것은 맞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 두 번째는, 뭐라고 했냐면 오히려 제가 주장했던 처음에 주장했던 그 내용과 동일하게 그것은 곧 초림 예수님 곧 메시아를 통해 성취되었다. 이래서 제가 처음에 주장했던 내용을 수용을 했고 그러면서 실상을 바꾼 거죠. 그러면서 실상을 바꾼 게 뭐냐 실상을 이렇게 틀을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이 70일의 날짜에 맞춰서 기존의 이 실상교회를 수정해서는 이 틀에다가 다시 판을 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의 신천지에서 이제 주장하는 그 실상의 날짜를 보면 이 책에서, 그게 최근에 지금 이만희 씨가 주장하는 신천지 최근 실상, 최근 버전입니다. 77년에, 77년에 안수를 받고 봉생회관이 시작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79년에 편지를 했고, 79년에 편지를 했고, 그리고 80년 가을에 80년에 책을 받아 먹었고, 이 책에는 79년에 79년에 책을 받아 먹었고, 얼추 여기랑 맞는 거죠. 79년에 책을 받아 먹고, 또는 80년 초에 책을 받아 먹고, 그리고 80년 가을에 80년 가을에 10월 달이니까 80년 10월 증거하다가 잡혀갔다. 요렇게 지금. 실상이 바뀌게 된 거죠. 그러니까, 왜 이런 교리가, 왜 이런 실상이, 책 받아 먹은 것도 전에는 80년 9월달이었다, 또 80년 봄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80년 가을에 책을 받아 먹고, 이렇게 주장을 하다가, 이제 이런 식으로 다 판이 다 바뀐 거죠. 지금 현재 실상은 이 판을 부정하고, 이거를 인정합니다. 이 틀이 왜 이렇게 바뀌어지게 됐냐? 바로 70일에 대한 문제제기를 제가 하니까 그 70일에 맞춰서 판을 다시 짠 거다, 이 말이에요, 결론은. 그러니까 지금, 지금까지 신천지 교리는 이랬거든요1 0만목 밑에 들어가 있다가, 그리고 80년 3월에 편지하다 편지했고, 80년 9월에 책 받아먹고, 10월에 증거하다가 죽임을 당하고, 이게 이제 큰 틀이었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몇 년이 땡겨졌죠공생이는한 <laughs> 3년이 땡겨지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한 1년 정도가 앞으로 땡겨지게 됐지요. 그러다 보면 이틀에 맞추다 보면 이제 이만희 씨는 77년부터 공생회를 시작한 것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79년 봄에 편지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79년 이때 이만희 씨는 어디 있었느냐? 79년 때 이때 당시 에 이만희 씨는 실상 어디 있었느냐? 사실은 백만봉 밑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백만봉 밑에 들어가 있을 동안에 사실은 이것과 맞추려다 보니까 지금 와서는 백만봉이가 백만봉 사대교에 이만씨가안 들어갔다는 식으로 이 백만봉 안에 있었던 기간을 삭제해버린 거죠. 이걸 뺌으로말미야아 사실은 78년 가을부터 80년 3월 13일까지가 이만씨가 백만봉 밑에 이 들어가 있을 때니까 요 기간을 완전히 삭제해야 되는 거예요. 왜? 네. 이거를 집어넣어버리면 지금 실제이 실상하고 맞지가 않죠. 7 1일을 맞추려다 보면 이게 맞지가 않다 보니까 이제는 100만목 밑에 들어가 있던 기간의 그 일을 싹 빼버리고 이걸 완전히 그냥 배제시켜버리고 이걸 없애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는 77년, 79년 봄, 그리고 80년 봄, 그리고 80년 가을, 이런 식으로 한을 다시 짜게 된 거죠. 근 모르는 사람은 왜 실상을 이렇게 갑자기 몇 년씩이나 이렇게 다 바꿨을까? 이게 하루 이틀 바뀌는 것도 문제고, 한두 달이 바뀌어도 문제인데, 그러다 보니까 책받아 먹은 날짜가 언제냐, 편지한 날짜가 언제냐, 이런 것이 1년 이상 이렇게 차이를 보이게 된 배경에는 바로 이런 70일에 대한, 그것도 제가 문제를 제기한 거죠. 제가 70일에 문제를 제기했더니, 그리고 그 날짜를 이렇게 70일에 맞춰서 거꾸로 역산으로 계산하다 보니까 이런 틀이 나오니까 요걸 그대로 신천지 교리화 해버린 겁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이만희 총회장이라는 사람은 실상을 보고 들은 대로 증거하는 사람이 아니고 그냥 없는 사실을 조작해내고 있는 사실을 왜곡시켜가지고 아전인수경으로 자기식에 그냥 판을 짜놓은 조작된 실상이다 하는 것에 대한 아주 중요한 증거가 된다라는 겁니다. 강사들은 아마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를 적어도 강사 정도의 수준에서는 제가 문제 제기하는 것에 대해서 무슨 내용인지 충분히 이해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은 이미 신천지에서 발간한 책들을 통해서 잘 설명이 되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만 좀더 깊이 살펴봐도 제가 지금 얘기한 내용들이 사실이라는 것을 틀림없다는 것을.